동원 참치로 고급스러움 두 배, 고급스러운 맛과 품격을 더하는 선물 세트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동원 스페셜 오구십칠 호 선물 세트가 있다는 걸 바로 알아봤음. 참치 통조림 아홉 개와 카놀라유 두 병이 들어있어서 요리에 활용하기 딱 좋은 구성. 부직포백도 함께 제공되어서 선물용으로는 완벽함. 신선한 참치 맛과 카놀라유의 건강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서 정말 좋더라고. 각종 요리에 넣기만 하면 되니 간편하고 맛도 뛰어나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. 명절 선물로 추천할 만한 제품이야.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동원 참치 선물 세트 오 이십사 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다양한 맛의 참치가 가득 담겨 있어서 정말 실용적이더라고. 라이트 스탠다드 참치 열두 캔, 고추 참치 여섯 캔, 야채 참치 여섯 캔, 이렇게 총 이십사 캔! 부직포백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선물로 주기에도 완전 고급스러움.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두고두고 먹을 수 있어 좋고 요리에 활용하기도 너무 편리하더라고. 맛도 담백하고 고소해서 그냥 먹어도 맛있어. 명절 선물로 딱이니깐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동원에서 참치 선물 세트를 출시했다. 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살코기와 고추 참치, 리챔까지 포함된 구성으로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할 맛이야. 고급스러운 부직포 쇼핑백도 들어있어서 선물하기 딱 좋고 가격도 부담 없는 편이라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 추천해. 이 선물 세트는 진짜 정성을 담아 감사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완벽한 아이템이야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